안녕하세요. 컴퓨터 닥터맨 씨디맨입니다. 저장 공간이 부족할 때 이걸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을 보면 C드라이브 여유 공간이 이렇게 좀 많이 있는데요. 근데 만약에 여유 공간이 좀 부족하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뜨고 저장 공간이 얼마 없을 텐데요. 저장 공간이 부족해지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설치하지 못한다든가, 또는 정상적으로 실행하던 프로그램이 뭐 갑자기 멈춘다든지, 또는 뭐 업데이트가 안 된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저장 공간이 부족하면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는 디스크 정리를 해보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디스크 정리를 해볼게요. 이러면 여기 제거를 할 수 있는 항목들 뜹니다. 여기 어떤 걸 체크하고 어떤 걸 꺼야 되는지 묻는 분도 있는데 전부 다 체크해서 지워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다시 만들어져야 되는 캐시 파일이나 여러가지 임시 파일들은 다시 어차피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장 공간이 부족하면 여기를 체크해서 저장 공간 확보할 수 있죠. 여기 보면 용량이 좀 큰 게 삼백십팔 메가, 그리고 내려보니까 육백삼 메가도 보이고요. 뭐 십이 메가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이걸 다 해도 저장 공간이 그렇게 많이 늘어날 것 같지는 않네요. 그쵸? 그렇지만 이렇게 확인 누르시면은 임시 파일을 제거하면서 저장 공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제거하는데 약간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는데 좀 기다려 줍니다. 그러면 제거가 다 되고 저장 공간이 이렇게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죠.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음악 파일이나 동영상 파일을 C 드라이브에 좀 쌓아놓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파일들을 다른 드라이브로 옮기는 겁니다. 보통 다운로드나 또는 자신 따로 만든 폴더에 이렇게 쌓아놓는 경우가 있는데, 용량 큰 거를 이제 잘라내기 해서 완전히 다른 드라이브, D 드라이브나 뭐 다른 드라이브에 붙여넣기 해서 C 드라이브 여유 공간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늘리시면 되고요. 근데 프로그램을 직접 폴더를 뭐 옮긴다거나 그러신 분도 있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C 드라이브에 있는 뭐 프로그램 파일에 있는 이런 걸 막 복사해서 뭐 다른 데 옮긴다고 해서 이건 해결될 방법이 아니고 이건 다른 방법을 써야 됩니다. 사용하지 않는 프로그램을 지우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할 겁니다. 제가 전에서 프로그램 파일을 이런 거를 뭐 강제로 이동하지 말라고 했는데요. 프로그램이 설치될 때 여기 있는 폴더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사실 뭐 여러 개가 뭐 디엘엘이든지 여러 가지가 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강제로 그냥 이렇게 삭제 이렇게 해서 지워버리시면은 어, 올바른 방법이 아니에요. 이렇게 지우시면 안 되고, 실제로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이거였는데, 프로그램을 지울 때는 프로그램 추가 제거로 들어가서 하셔야 됩니다. 윈도우 세븐이나 뭐 이전 운영체제 같은 경우에는 제어판에 있는 프로그램 추가 제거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윈도우 텐 기준으로 서, 윈도우 텐 기준으로 설명하면은 왼쪽 하단에 시작 버튼 있습니다. 여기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앱 및 기능이 뜹니다. 이걸 선택을 해주세요. 대부분 필요한 그 설정들이 윈도우 텐에서는 여기 있는 이 버튼 통해서 다 설정할 수가 있어요. 앱 및 기능을 띄워놓고 이게 창이 줄어들면 옆에 있는 메뉴가 안 뜨는데 이걸 눌러보시면은 프로그램 및 기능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프로그램 추가 제거가 가능한데요. 이걸 띄워두시면은 제어판에 프로그램의 프로그램 및 기능으로 들어온 것과 동일합니다. 들어오시면은 제가 제 컴퓨터에 설치한 프로그램들 목록이 쭉 이렇게 나타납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이 대부분 다 보이는데, 근데 만약에 제가 안 쓰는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다고 해봅시다. 뭐 자주 안 하는 게임이라든지 또는 뭐 굳이 제가 설치해서 쓸 필요가 없는 프로그램이 만약 깔려 있다면 여기서 지우시면 되고요. 그 용량이 큰 파일을, 아니 프로그램을 지우시면은 아무래도 용량 확보에 좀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크기 순으로 정리를 하시고요. 그 중에서 자주 안 쓰는 프로그램을 선택하셔서 제거하시면 되겠죠. 더블 클릭 하시면은 제거가 진행되니까 더블 클릭하셔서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뭐 어떤 걸 지우고 어떤 걸 안 지우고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자신이 쓰는 프로그램이면 두셔야 되고요. 쓰지 않는 프로그램이면은 지워도 되겠죠. 윈도우 업데이트를 하고 난 뒤에는 이전 운영체제라는 폴더가 생깁니다. 제 경우에도 최근에 윈도우 텐을 업데이트를 했는데요. 그래서 좀 큰 업데이트를 하면 이전 운영체제와 지금 운영체제가 남아요. C 드라이브에 들어와서 보시면 윈도우즈라는 폴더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운영체제에 대한 폴더입니다. 근데 윈도우즈 점 올드, 그러니까 올드가 옛날 거라는 거죠. 옛날 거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많이 받았던 질문 중 하나가 이거를 그냥 지워도 되느냐. 네, 지워도 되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지우시면 안 되고요. 좀 다른 방법 써야 됩니다. 이게 실제 보면 용량도 꽤 커요. 이제 보시면은 네, 용량 쭉쭉쭉쭉 많이 올라가죠. 네, 이만큼 공간이 사실은 없어도 되는데 지금 남아 있는 겁니다. 근데 올드, 올드가 왜 필요하느냐? 이전 운영체제로 다시 되돌려야 되는 경우도 있겠죠. 지금 운영체제가 문제가 있어서 그 경우에 이걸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쓸 일이 없다면 지우면 되겠죠. 지우는 방법은 C 드라이브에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요. 속성, 그 다음 디스크 정리를 누릅니다. 근데 아까 디스크 정리를 한번 했었는데 디스크 정리해 보면 이게 없죠. 근데 아래 보면은 시스템 및 아, 시스템 파일 정리라는 게 있습니다. 이 버튼이 있어요. 시스템 파일 정리 버튼 누릅니다. 그러면 약간 좀 시간이 걸리고요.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전 윈도우즈 설치 뭐 이런 걸 스캔을 하죠.
스캔되고 나면 디스크 정리 창이 뜨는데, 여기 보시면 내려서 보면은 이전 윈도우즈 설치라고 돼 있고 이게 십육 기가바이트를 쓰고 있죠. 십육 점 칠 기가바이트. 그럼 이걸 체크를 하시고요. 다른 것도 만약 필요 없다면 체크를 하시면 되는데, 뭐 용량이 그렇게 큰 거 아니면 굳이 너무 막 악착같이 지우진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용량 제일 큰 거 선택하시고 확인. 완전히 삭제라고 뜨죠. 그러면은 이전 운영체제 정보가 지워지게 됩니다. 네, 이전 운영체제 지우면은 뭐 이전으로 복원할 수 없다고 뜨죠. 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설명했던 것과 같은 내용인데요. 얘를 선택하셔서 그냥 이제 지워줍니다. 그러면 이전 운영체제 설치가 지워지게 돼요. 이전 윈도우즈 운영체제에 대한 정보가 모두 다 지워졌습니다. 그러면 C드라이브 들어가 보면은 윈도우즈 점 올디라는 폴더가 있었는데 지금 사라졌죠. 네, 임의로 지우는 방법을 쓰지 마시고요. 이 방법 이용해서 디스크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최대 절전 모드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최대 절전 모드를 꺼서 저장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데요. 이 방법에 대해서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명령어도 간단해요. 이 명령을 입력하시면 최대 절전 모드가 해제가 되는데, 최대 절전 모드는 메모리에 있는 데이터를 내려받아야 되기 때문에 램 용량이 크다면 더 용량이 크게 생성될 수 있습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C 드라이브에 지금 들어오셔서 보기 탭에 눌러보면 옵션이 있습니다. 들어와서 폴더 및 검색 옵션 변경에 들어오면 보기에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확인하는 방법이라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보호된 운영체제 파일 숨기게 되는데 이걸 체크를 끄고요. 그리고 모든 숨긴 파일을 볼 수 있도록 적용해 볼게요. 이렇게 하면 그전에는 보이지 않던 파일들이 몇 개 더 보입니다. 여기 보면 swap도 있고요. 페이지 파일도 있고, 여기 이 파일, 이거. 네, 이게 최대 절전을 할 때 사용하는 파일입니다. 근데 보면 십삼 기가바이트 정도가 지금 잡혀 있죠. 네, 최대 절전을 쓰지 않는다면 이 파일이 만들어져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이거는 로컬 메모리에 있는 데이터를 그대로 내려받아서 보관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미리 만들어진 파일인데요. 특수한 파일이죠. 이걸 임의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삭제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속성에 들어오면 이렇게 파일이 있는데, 만약에 최대 절전 쓰지 않는다면 이 명령을 이용하시면은 이 파일이 사라집니다. 그러면 이만큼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겠죠.
이런저런 방법을 사용해서 공간을 확보했음에도 불구하고 저장 공간이 그래도 부족하다면 어딘가에 자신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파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원격 진료를 통해서 많은 컴퓨터를 고쳐봤는데 실제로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예를 들면 설치한 백, 어, 별도로 설치한 백신 프로그램의 로그 파일이 용량이 너무 비대해져서 그 공간이 너무 많이 차지하고 있어서 저장 공간이 부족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 파일을 찾으려면 일일이 하나씩 찾아가야 돼요. 이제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프로그램을 쓰지 않는 방법이 있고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쓰지 않고 이 제가 프로그램 그 폴더 중에 어느 공간에다가 제가 용량 큰 걸 숨겨놨어요. 그게 용량을 많이 차지하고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각각 폴더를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속성 눌러봅니다. 그러면 <coughs> 저장 공간이 사용된 네, 용량이 나타나는데 지금 이거는 용량 쓰고 있지 않네요. 그럼 이건 다시 들어가 봅시다. 마우스 오른쪽 눌러보면 지금 Program Files에 지금 공간을 얼만큼 쓰고 있는지 나타납니다. 근데 이것도 얼마 안 되네요. 네, 이거는 Program Files는 프로그램 많이 설치했던 용량 크고요. 적게 설치했던 용량 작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보통 잘못될 일은 잘 없고요. 네, Windows 폴더 한번 볼게요. Windows 폴더 같은 경우에 보통 이십 기가 조금 넘는 정도가 보통입니다. 근데 용량이 삼십 기가가 넘어가죠. 그럼 일단 조금 이상해요. 그러면 들어와서 이 많은 파일 중에 폴더 중에 어떤 공간에 제가 어떤 파일을 숨겨놨습니다. 그래서 차, 쉽게 찾으려면은 한 하나씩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시간 너무 많이 걸리니까 여기서 이만큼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봅니다. 네, 지금 여기서 이만큼은 보통 용량이 작아요. 근데 십육 기가바이트나 쓰고 있네요. 조금 이상하죠? 뒤에 있는 것도 좀 봅시다. 이만큼 선택해서 이거는 이십 기가 조금 만약에 된다면 그, 저 십삼 기가바이트 밖에 안 되죠. 그럼 이거 좀 문제 없다 치고 여기서 이만큼 계속 용량 크죠? 여기서 이만큼 그래도 용량 크네요. 지금 이 세 개 폴더는 용량이 보통 작습니다. 근데 여기 눌러보니까 네, 십육 기가바이트나 쓰고 있죠. 뭔가 이상하죠? 그럼 들어가 봅니다. 그랬더니 제가 숨겨놓은 폴더 지금 이렇게 들어있죠. 네, 지금 이게 십육 기가나 지금 쓰고 있어요. 근데 이게 윈도우즈에 원래 있던 파일이 아닙니다. 뭐 잘못 복사가 됐든지 뭐 로그 파일이 뭐 용량 커졌든지 해서 남아있던 파일이에요. 보통 확장자가 로그, 그러니까 로그 파일 같은 경우에는 삭제해도 무방합니다. 말 그대로 로그니까요. 그래서 만약 로그 파일 같은 걸 발견했다면, 용량이 너무 크다면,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파일이 확실하다면 임의로 삭제하시면 용량을 확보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방법으로 찾는 방법이 있고 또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어떤 폴더가 얼만큼 용량 사용하고 있는지 좀 쉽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제 블로그에 들어와서 에이치디튠 프로라고 이거 검색하시면 portable 프로그램을 제가 올려놨습니다. 이걸 다운로드 받아서 실행 한번 해보세요. 제가 실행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뜨는데, 이거는 하드디스크를 검진하거나 벤치마크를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툴인데, 여기 보면 폴더 사용, 폴더 사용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이걸 켜시고요. 밑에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제가 원하는 드라이브를 선택하고 검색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쭉 검색이 되는데요. 스캔이 모두 다 완료됐습니다. 그러면 각 폴더마다 용량 얼만큼 사용하고 있는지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뭐 윈도우즈 폴더는 지금 십사 기가바이트, 업그레이드 폴더가 뭐 십구 메가 쓰고 있네요. 그리고 유저 폴더가 이십 기가. 그러면 유저 폴더 이십 기가가 어디에서 또 쓰고 있는지 찾아갈 수 있겠죠. 그래서 제 계정에 들어가서 어 뭐 데스크탑에 지금 요만큼 쓰고 있고, 지금 각 폴더마다 용량이 표시가 되니까 어디에 용량을 좀 많이 쓰고 있는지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원드라이브 지금 공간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네, 원드라이브 실제로 이 정도 공간 쓰고 있는데, 만약에 어, 특정 폴더에 만약 용량 너무 많이 차지하고 있다 그러면 그 폴더 찾아가서 사용하고 있지 않는 파일이 있다면 삭제하는 식으로 정리할 수 있겠죠. 공간을 확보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근데 주의하셔야 될 점을 좀 이야기 드리면, 프로그램 파일 여기 있는 파일들 있죠. 이거 폴더들, 이걸 임의로 뭐 사용하고 있지 않다고 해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이렇게 삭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 이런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렇게 삭제하시면 안 되고, 또 당연하지만 윈도우즈 폴더는 시스템 운영체제와 관련된 네, 중요한 파일들이 있는 곳인데, 이것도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이건 안 쓰니까 삭제 이런 식으로 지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디스크 정리 방법을 제가 올렸더니 이 방법대로 하지 않고 뭐 여기 들어와서 뭐 사용하지 않는 파일들이라고 생각되는 걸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강제로 막 지우신 분들이 있었어요. 이렇게 지워서 뭐 갑자기 잘 실행하던 프로그램들이 안 뜬다든지 실행 안 된다든지 뭐 오류가 뜬다든지 하신 분도 있었는데, 그래서 컴퓨터 이상해지신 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방법들을 이용해서 정상적인 방법으로 공간을 확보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궁금하신 점 생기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고맙습니다.